야, 알바생 당장 따라 들어와. 너 방금 내가 월급 안 준 거 사장님한테 고자질 하려고 한 거지?
팀장님, 한 달이 넘었는데 월급을 왜 안 주시는 거예요?
내가 좀만 기다리면 준다고 했지. 멍청하면 인내심이라도 있어야 할 거 아니야? 정 그렇게 월급을 받고 싶다면 방법 하나 알려줘? 여기서 나한테 무릎 꿇고 빌면 생각해 볼 테니까 한번 해봐.
팀장님, 왜 제가 무릎을 꿇어야 하는 거죠? 그 돈은 제가 일해서 번 돈이잖아요.
받기 싫으면 당장 꺼지시던가.
아니에요. 하면 되잖아요.
잠깐만요. 봉 팀장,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
사장님 언제 오셨어요?
닥치고 방금 뭐 한 건지 설명해봐. 왜 어린애한테 무릎을 꿇게 하는 건데?
알지도 못하면서 왜 때리세요? 그냥 장난삼아 시켜본 거예요.
장난이라고? 뒤에서 다 들었거든. 월급을 횡령하고 어린애를 괴롭히기까지 해? 왜 월급을 안 준 건지 설명해봐.
방금 주려고 했잖아요. 왜 저한테만 이러시는 거예요?
용돈 벌어보겠다고 힘들게 일하는 어린애들을 괴롭히고 갑질하는 게 잘하는 짓이야? 전에 일하던 친구들도 당신이 괴롭혀서 나간 거지?
증거도 없으시면서 왜 저를 모함하시는 거예요? 이게 다 회사를 위한 거고 직원들 잘 되라고 교육하는 거잖아요.
무릎 꿇고 빌라고 시키는 게 교육 방식이라고? 그건 도대체 어느 나라 교육 방식이지? 회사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당신 같은 사람은 필요 없으니까 당장 나가?
갑질하고 직원들 괴롭히는 상사는 회사에 꼭 하나씩 있더라고요. 봉 팀장이 해고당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리고 더욱 재미난 영상은 하단의 작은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